약간 색깔이 조금 더 맑아지고.
먹으면 훅 가겠네.
어, 그대로 잠들 수밖에 없겠어요.
여기가 을지로에 위치한 자매분식이라는, 어, 예전에 우리 전 피디가 어, 저랑 같이 찾았던 곳인데, 여기가 아마 얼마 전에 그 우리 찌양님이 다녀 어, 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응. 아, 자매분식. 아. 응. 대박. 진짜?
어. 그래서 우리가 촬영을 하려다가 찌양님 때문에 안 했죠.
어.
어.
<laughs>
여기가 약간 가맥집 느낌 나는 좀 그런 느낌인데, 어.
대박, 대박.
여기도 아침 일찍부터 오픈하니까 어, 다행히 알고 있어가지고 또 사장님이 어, 촬영을 허락해 주셔가지고 이쪽 가서 빨리 이 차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다행이네. 오케이, 이동! 뿅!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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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 앉을까요?
찌양님이 엄청 붙어있네.
아, 여기가 찌양님이 앉았던 데구나. 그럼 여기 앉아야지.
그지?
<laughs>
기운을 받아야지, 기운.
토스트랑요. 또 뭐 먹을까?
오징어 너무 좋지?
음, 오징어볶음.
토스트도 하고.
네.
식어서 안 되겠다. 그동 찍고 가면서 닭가슴이 할머니 잡수라고 가자미 뭐 차가 차가 차가. 사람이 없지 이제. 그때는 성 제품집 애들이 컵라면이 손님이 와도 그냥 가면
네.
이분이 소주 하나 가져갈게요. 여기 바나나 우유 이런 거 다 파는 거죠? 아, 바나나 우유 하나 먹어야겠다.
접시 좀
아, 이거 아늑합니다.
그니까 이거 뭐, 어, 내 집인 마냥.
일찍 일찍 오니까. 어, 뭐 드릴까?
<laughs> 소주?
<laughs> 뭐 드릴까?
소주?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고 케찰은 위에다 뿌릴까 한쪽에다 뿌릴까?
감사합니다.
네.
케찰 위에다
네, 네.
네, 그냥 한쪽에다가만요.
뿌려줄까 한쪽에다 뿌릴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왜 그러냐면 안 먹는 사람도 있고 하니까
대박이다.
먹고 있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미역죽이.
응, 반찬 줄게.
네.
네.
응, 하나씩 찍어 먹어.
너무 좋아. 음, 그래. 먹고 있어.
소, 소바 먹어봤어, 소바?
아니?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네가 지금 한 거야?
먹어. 아이,
<laughs> 희한한데 이거?
맛있어. 막걸리 느낌 나.
오, 소바.
탄산이 안 들어가서 그렇지.
자, 짠. 뭐야?
기가 막히지?
야, 이거 뭐야?
소바.
이거 왜 이래?
아,
<laughs> 소바! <laughs> 어, 너무 맛있는데?
기가 막히다니까.
어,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이거 먹으면 훅 가겠다.
아, 이거 뭐 큰일 나. 음, 말할 게 없어. 와,
음.
소바에 딱이지. 소바를 쉽게 먹을 수가 없거든. 소주랑 바나나 우유 파는 데가 많지가 않아.
음, 그치.
음.
이건 가맥집에서만 먹을 수 있겠다.
음, 아, 진짜 짱이다. 너무 맛있어. 한 잔 더.
음.
<laughs>
야, 대신 이게 단점이 뭔 줄 알아?
뭔데?
이제 오늘 하루가 이걸로 끝나.
음, 그니까.
<laughs> 이제 집에 가서 풀침해야 돼.
어, <laughs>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게 좀 위험한 거거든. 왜냐면 약간 색깔이 프로포폴 같아가지고.
아, 그지?
<laughs>
<laughs> 먹으면 훅 가겠네.
어, 그대로 잠들 수밖에 없겠어.
아, 이거 프로포폴주야.
오늘 바나나 우유 다섯 개 먹어야겠다. <laughs> 나 이거 어디서 써먹어야겠다.
막걸리 없을 때 약간 이렇게 먹으면 돼.
그래도
진짜 맛있다.
아, 이거 약간 이렇게 해서 숙, 숙여가지고 저기 양조장에서 받아왔다면 되거든.
되겠다. <laughs>
어, 진짜로.
요새 그 알잖아, 양조장 가면은 바나나, 그 바나나 향 난다 그러잖아.
어.
어.
그거 딱 그거네.
이건 대놓고 바나나 향이거든.
<laughs>
<laughs> 소바가 끝이야. 나 원래 이거 진짜 잘 안 알려준다.
이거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허, 이거 여자친구 생기면
진짜지?
어.
<laughs> 이거 무조건이다.
대신 너도 풀침하게 된다.
네. <laughs>
<laughs> 이게 장난 아닌데.
응. 제가 뭐 나무리고 뭐고 상관없어 지금.
이렇게 맛있어.
<laughs>
<laughs>
음.
그거 있지? 재강이 잡았잖아.
음.
음.
잘못 잡았어.
어, 잡고 이렇게 잡았으면 이렇게 잡았으면 이렇게 먹, 보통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음. 음. <laughs> 바로 한 바퀴 꺾었어. 왜냐면 어.
오른발 올려놓고 신발끈 묶으려고 오른발 올려놓고 왼발 오른발 올리고 왼쪽
그런 거 있잖아. 케첩을 찍었는데 그 묻은 데를 먹고 싶어갖고. <laughs> 진짜로. 나 오늘 연신이야 오늘.
그지? 원래 가맥집 코스거든.
어.
가맥집 소바.
와.
근데 아는 사람 별로 없어.
어, 이거 진짜로. 이거 진짜 추천. 진짜 이거 개 추천.
응, 응.
응.
너무 맛있어.
그런 거 있잖아. 아, 빨뚜는 너무 쓰고 취하는 하고 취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먹지?
이게 무슨 그 탄산이나 그런 걸로 섞어 먹는 술이랑 좀 다 아예 다르지.
딱 이거야. 음.
어.
아예. 아씨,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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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다. <laughs> 진짜로 이게 최고야.
내가 너한테까지 얘기를 안 했다는 거는 얼마나 나만 알고 싶은 건지 알겠지?
그지? 어.
이건 뭐 비율이 중요한 게 아니야.
아, 그래?
어. 얼마나 달게 먹고 싶냐, 덜 달게 먹고 싶냐의 차이야.
아.
<laughs>
<laughs> 와, 씨, 짱이다. 와, 진짜 맛있다.
음.
미치겠다.
음.
티비를 봤는데 <laughs> 임원희님이 애완돌을 키우시는 거야. 돌.
음.
애완돌을. 근데 저거 다 아니 아니야.
인형 아니지, 돌.
그 나도 처음에 뭐지? <laughs> 그랬는데 이게 찾아보니까 그더라.
어.
그 stone pet stone이라고 pet stone. 정말 애완돌인 거야. 요즘 취미 생겨서 뭔데 그럼?
좆됐다 이거.
우리 돌돌이야. <laughs> 그래서 너네한테 보여줘. 너네 어떨 것 같아?
음, <laughs> 내가 얘기해줘? 존나 하찮다. <laughs>
우리 돌돌이한테? <laughs> 모르겠어서.
아, 근데 나는
네.
어.
인정해줄 수 있어.
음.
어, 뭐 너의 취미인데 뭐 내가
아 진짜? 어.
아.
이래라 저래라 할 문제는 아니니까. 저게 나한테 어떤 피해를 주는 것도
응.
<laughs> 아니지, 아니지.
아니고. 근데 물어보고 싶은 건
응.
음.
그러니까 취미야 사랑이야.
아이씨 잠깐만.
어.
아, 돌아,
그러니까
어.
돌아대.
애완돌이야 반려돌이야.
아.
어.
애완동물이라는 말은 이제 안 쓴다고.
음.
왜냐하면 나에 대한 어떤 쾌락이나 나의 즐거움을 위해서 동물을 키우는 거를 이제 애완동물이라 그래서
없어졌다며. 응. 어.
음.
애완동물이란 말은 이제 안 쓰고 나와 함께 친구처럼 가족처럼 평생을 같이 한다 해서 이제 반려동물이라 그러잖아.
어.
그러니까 네가 지금 그 돌을 대하는 게
음, 맞아.
응.
애완돌이라고 넌 지금 얘기를 했잖아. 그러니까 애완돌인지 반려돌인지 일단 이거에 대한 명확한 구분이 필요하고, 만약에 네가 애완돌이면
어. 어.
음.
어.
꽝코 뭐야 오케이
응.
지지해줘.
어, 지지해줘야지. 아니 자기 취미인데 뭐 어떡해.
그지?
응.
근데 이제 이게 반려돌이면
어.
응.
이제 살짝 문제가 생기는 게 내 이제 제수씨가 될 수도 있거든. 그 돌이.
돌이. <laughs> 재수씨.
그러니까 재수돌이
아, 씨, 뭔,
어, 제...
될 수도 있어.
아, 뭔지 알 것 같다.
재수돌.
재수돌, 재수돌.
어, 왜냐면 예전에 그 영화 허 있어, 허.
이거.
어,
에이아이랑 사랑에 빠지는 뭐 그런 거. 어, 어.
아, 오.
그것처럼 사람이 또 너무
어.
아, 그지.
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 푹 빠질 수 있거든.
거기에 푹 빠질 수 있지.
그래서 집들이에서 이제 밥 차려주면 밥에서 돌 나와도 뭐라 하면 안 된다고.
이- <laughs> 그치. 우리 주식인데. <laughs>
아, 그지.
음식에서 돌이, 음식에서 돌이 나와도 우리가 할 말이 없어.
어, 그지, 그지. 아, 그죠. 그러네.
재수 씨가 돌인데 뭐 어떡해.
그치.
어.
그치.
주식인데.
아니, 밥하다가 나왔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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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부분을 네가 좀 명확하게 해줬으면 우리도.
아, 그지.
아, 어머니 미역죽이 너무 맛있어요.
와, 감사합니다.
맥주기 더 줄까?
네. 아, 네네. 미역죽이 우리 어머니가 해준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토스트도 너무 맛있네. 아, 오징어볶음 냄새 장난 아닌데?
와, 미쳤다.
어, 지금 큰일 났어. 오징어 스멜 지금 끝났다.
와, 냄새.
오징어 스멜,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여기 사장님 너무 좋으십니다.
응.
어, 진짜. 뭐 하나 줄 때마다 맛있게 먹어.
음,
더 줄까?
스윗하셔.
음.
너무 좋아. 네, 다 먹겠습니다. 소주를. 너무 좋아. 소바. <laughs> 나 소바 홍, 홍보대사다 이제부터. 나의 우리 영상 촬영할 때마다 얘기했거든. <laughs> 진짜 맛있다.
한 명은 쏘바보, 한
응.
하면 돌봐.
명은 돌사랑. <laughs>
그냥 딸바보처럼 돌바보.
돌사랑.
<laughs>
돌봐, 돌봐.
근데 어쨌든 그 정확하게 위치를 좀 정해줘야 우리도 어, 난 어느 쪽이든 난 지지하겠지만 이제 그 포지션이 좀 달라지는
야, 포, 포지션. 야,
그치.
거지.
애인이냐.
어, 애인이냐 이제 애완이냐.
<laughs>
이제 그쪽으로 돌아섰구나, 우리 전 피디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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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러니까 피규어냐, 어, 사랑이냐.
응.
그치, 그치. 피규어 아니야.
아, 오징어 볶음.
음.
음. 와, 일단 너무 맛있고.
너무 맛있어.
어떤 맛인 줄 알아?
어떤 맛인데?
짬뽕.
어, 진짜?
음.
불향 나고
여기다가 면 넣으면 진짜 그 볶음 짬뽕.
볶음 짬뽕.
볶음 짬뽕 맛. 맞아.
어, 진짜 장난 아니야.
아, 볶음 짬뽕 진짜 맛있는데, 씨.
짬뽕 맛이야, 짬뽕 맛. 볶음 짬뽕 맛. 와, 약간 갈매기 느낌에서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나라는 생각 들 정도?
음.
이 근처에서만 사십 년 되셨대.
와,
와, 대박.
진짜로 웬만한 백반집보다 맛있네?
응.
어, 맞아.
응, 응. 우리가 지금 일 차에서 밥을 먹고 와서 내가 밥을 안 먹는 건데 아니었으면 밥 비벼 먹어.
맞아.
응.
무조건이지.
음.
근데 여기가, 거 여기도 똑같대. 다른 데랑. 그 을지로 이런 데 똑같이 여섯 시, 일곱 시면은 다 가게 닫으니까 그때부터 야장을 까신다.
음.
저녁에?
어.
음.
음, 저녁에.
하긴 여기가 을지로니까.
어.
아, 얘 어떡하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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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제가
얘 지금 큰일 났어, 얘.
일단 소주 한 병 갖고 오면서 하나 두 개 갖고 와.
어, 그치.
<laughs> 소주 하나에 바나나 두 개 그냥.
두 개 갖고 와야 될 것 같아. 응.
어.
<laughs> 응.
딱 그 비율이 그거.
아, 씨.
근데 이런 데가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응.
그것도 행복 중에 하나일 것 같아.
정말 편하게 와가지고.
너무 좋아. 최초로 소주병보다 바나나 우유가 많게 생겼어. <laughs>
응. 아, 재광이한테 그 진작 얘기해줄 걸 그랬네.
와, 이거 빨리 좀 얘기해주지. 와, 이거 너무 최고인데. 소바.
<laughs> 재광이 가끔 보면 연예인들 열애 기사 나잖아. 이제 한쪽에서 핑크빛 만남, 뭐 이제 막 알아가는 단계다, 뭐 이렇게 해서 인정하는데, 반대편에서 가끔 우리 그런 사이 아니다라고 반대 기사 낼 때 있잖아. 근데 이게 내가 꼭 생각을 해봤거든. 내가 학교 다닐 때, 그러니까 대학교 다닐 때, 야, 너 누구누구랑 사귄다며? 그래서 나는 되게 뿌듯한 마음에 어, 그렇게 됐어. 나 얘랑 사겨. 라고 얘기를 했는데 상대편 여자애가 어, 나 그런 거 아닌데?
응.
<laughs> 라고 얘기하면 나 어떻게 해야 돼?
응. 그 뭐 나랑 비슷하네. 내가 네 시간 통화하고 아니라고 할 때. <laughs>
좋아하는 줄 알고.
그치? 난 이제 한번 얘기했는데 난 뭐 화내지.
음.
앵그리광.
그치? 뭐?
앵그리광 나오는 거지, 앵그리광.
나랑 지금 안 사귄다고? <laughs> 진짜 그게 아니었다고? 그냥 막 계속 그럴 것 같아. <laughs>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무는 거.
<laughs>
<laughs> 그게 참, 그치?
꼬꼬무에 나가.
꼬
<laughs> 꼬꼬무에 나가면 되겠네.
꼬리에 꼬리를 무는 재광이. <laughs>
꼬꼬광.
<laughs> 그리고 나서 세
잘 되면은 치킨집 하나 차리고.
꼬꼬광으로.
<laughs>
<laughs> 거꾸로.
어, 미친 통닭 이러면서. <laughs> 꼬꼬광.
아,
근데 너랑 너는 문제가 있어.
뭔데?
이미 여기서 이미 얘기해서 문제가 있어.
뭔데?
뭔데?
그 전년도 그거잖아 지금 너도. 아 너무 쪽팔린데? 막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막 이런 거잖아.
그치.
음.
막 쥐구멍에 숨고 싶다 이런 거.
어.
음.
내가 걔를 좋아하는 게 왜 쥐구멍에 숨어야 될 일이야.
그치.
걔는 아닐 수 있지.
그러네.
어.
음.
걔는 아니라고 말할 수 있어.
음.
그치.
아니면 맞더라도 순간적인 환경이나 어떤 너무 질문 세례 때문에 어,
분위기에. 어.
음.
뭔가를 이렇게 말하는 타이밍 놓쳤거나 뭐 그건 걔 문제인데, 걔가 아니라 그랬다고 갑자기 그 내가 걔 좋아하는 것까지 니네가 한 행동 부정을 한 행동이야.
어. 그치.
음.
난 좀 나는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진짜로.
그러면은 진심세계 좋아하지 않았다는 얘기밖에 안 되지 그거는.
어. 어.
음.
내가 정말 좋아했으면 걔가 어떻게 얘기하든 뭔 상관이야.
그지.
나는 좋아했는데.
그러네.
맞네.
응.
그거에 대해서 난 정확히 얘기하면 되지.
어.
나는 좋아한 거 맞다. 근데 그쪽이 아니었나 보다.
음. 딱 그러네.
아, 그러면 되지.
그래.
아, 씨, 그렇게 얘기하면은 위로나 이런 게 올 것 같은데.
어, 나는 진심으로 좋아한 게 맞다. 근데 아, 상대방은 아니었던 것 같다.
음.
그래서 아, 그럼 내가 서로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나만 좋아했던 것 같고, 아, 저는 짝사랑한 것 같습니다라든가,
음.
음.
내가 좋아하는 내 감정을 내가 부정해버리면 남들은 옳다커냐고 더 뭐라 그러지.
음.
그치.
비용신 막 이런다고. 근데 그게 아니라 어, 내가 좋아했다고 말하는 게 뭐가 그렇게 용기를 못 낼 일이라고 화를 내고 막 창피하다고 막, 어,
비용진.
도망가고.
막 그럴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듣자마자 든 생각이 나는 이거야.
음.
아, 진짜. 나는 바로 휴, 바로 휴학이었거든.
콩 맞네.
어, 내가 휴학을 왜 해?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laughs>
내가 쟤를 좋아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
쟤는 아니지.
그치, 아니지. 이거 전 피티 별로네. 나랑, 나도 청가랑 비슷한 생각인데. <laughs> 내, 내 생각을 그대로 얘기해줬네.
꼬꼬 광이나 차려.
그래.
<laughs>
<laughs> 전국 체인 문의하세요. <laughs>
일 호점도 없는데 뭘, 뭘 문의를 해. 닭은 튀길 줄 아냐?
그치? 어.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접시다 주려다 상이 너무 좁아서.
아니, 여기다 먹으면 돼요.
응, 그게.
네.
너무 좋아.
아, 냄새.
냄새 끝났다.
냄새.
참기름 냄새. 이거를 시킨 이유가 있어.
응. 징어.
오징어. 오징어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솔직히 지금 이 오징어 여기다가 그냥 소면만 넣어도 맛있을 것 같거든.
어.
아,
음.
엄청나?
참기름 장난 아니야.
<laughs>
아, 찐 기름인가 보다, 찐.
장난 아니야. 딱 그냥 넣자마자 입에 향, 향이.
네, 끝이야. 음.
그치?
음. <laughs>
그냥 한 입 딱 들어가면 그냥 바로 느껴져.
음.
음.
어머님, 저희 공깃밥 하나만 주세요. 네.
내가 사, 그래서 저리.
감사합니다. 아니, 오징어 너무 맛있어요.
음, 먹어. 밥을 비벼.
이거 비벼 먹으려고.
그래. 그래, 그래야 밥 비벼.
<laughs> 너무 맛있어가지고.
<laughs> 어, 술 안 줘. 밥 비비서 안 주면은 더 잘 돼.
네. <laughs>
진짜 오징어 볶음 여기 너무 맛있습니다.
여기서. 여기도 정말
짬뽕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
야, 이건, 이건 내가 비벼야 돼.
결혼 아니야.
왜냐면 이거 오징어가 비벼야 되거든. <laughs>
내가 괜한 짓을 했구만.
그치? <laughs> 너가, 내가, 그치?
그치, 너, 너구리 나오는 거지. 내가 괜한 말을 했구만.
<laughs> 이거는 오징어가 오징어를 비벼줘야 돼.
<laughs> 그잖아.
아이.
아씨.
응.
맛있, 맛있겠다 진짜.
양반 좀 오래 했는데 이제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게 최고야.
졸업했어.
술안주 하다가 이제 딱 밥으로 바뀌는 그 매- 딱 모드가.
진짜 양념을 좀 해서.
밥 됐지?
네.
네.
네네, 아, 충-
응.
너무 괜찮습니다.
충분합니다.
응, 됐어.
네.
대박.
먹어봐야겠네.
응, 무조건이지 이거.
음.
그치?
활용장장.
아, 끝이네.
음.
와, 장난 아니네.
진짜 맛있어.
오늘 여기 우리 자매분식?
음. 어허.
을지로에 위치한 자매분식인데 여기는
그치.
고생시키고
사장님이 일단 최고입니다. 어,
너무 친절하셔.
엄마 안 쳐다본대?
진짜 저희가 촬영하면서 다시 가고 싶은 집들은 우리 재광이가 이렇게 메모를 하고 있는데 이제
독한 년은 독해.
음, 그지.
개인적으로, 그리고 나중에 또 저희가 채널 더 잘 되면 또 다시
그치.
독한 년은 안 쳐다봐.
한번 또 은혜를 갚으러.
그치. 친절편 이렇게 하고 가야겠
<laughs> 어,
자식이라도 똑같은
<laughs> 가야겠어.
그치, 그치.
자식이라도 독한 년은 지살
여기는 강추,
어.
생각만 해.
강추입니다. 음식 맛도 너무 좋고.
맞아.
우리 독자도 있잖아.
음. 기회가 되신다면 꼭 을지로 나오시면 한번 방문하셔가지고
나는 나와 가와 시집 간 지가 일 년 사이밖에 안 돼.
진짜로.
근데 얘가 연, 연수를 졸업을 해서 빨리 했고, 그리고 나는 늦게 했고.
이것저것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또 날씨가 풀리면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야장도 깐다고 하니까
했는데
어, 맞아. 야장.
어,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언제든지 오시면은 기분 좋게 식사하고
이 다시 다 가져가고 다 토가 나고만 하지. 안 해. 나는 시집 갔다고
음.
갈 수 있는 그런 가게라고 저희는 생각하니까
내가 입을 사는 것도 다 친정 줘버리고 다 주고 살림도 다 주고 왔어.
너무.
많은, 어, 여기 분, 많은 분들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치. 꼭 오세요.
어, 그럼 여기서 저희는 이제 마무리하고, 어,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자, 오늘도 제가 이가 반한 소바.
잘 먹었습니다. 어. 소바, 소바, 바나나.
<laughs>
애 고생을 이미 고생됐다고.
네, 이제 다.
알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너무 잘 먹었습니다.
또 와요.
네, 또
예,
어머님 잘
오겠습니다.
가요.
먹었습니다.
예, 잘 가요.
네.